2021 1학기 중간고사 동덕여고 14번 문제입니다. 그림 가와나는 지각과 사람을 구성하는 원소의 비율을 나타낸 것이다. 기역과 니은은 탄소와 규소 중 하나이다. 자, 찾읍시다. 자, 가부터 볼까요? 가가 지각인지 나가 지각인지 봐야겠죠? 일단 가 봤더니 알루미늄 보이네, 그죠? 그럼 우리 지각 구성의 8대 원소 OCRP였죠. 그러니까 O고요. 그죠? 그럼 니은을 규소, 그죠? 됐어? 됐죠? 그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알루미늄. 됐죠? 그 다음에 철인데 비율이 엄청 적다, 그죠? 엄청 적고요. 철은 아닌 것 같고, 철이 네 번째인데 알루미늄이랑 차이 이렇게 많이 나면 안 되고요. 그 다음에 기역 니은이 탄소와 규소 중 하나가 그랬으니까 니은이 규소면, 그죠? 기역은 당연히 탄소겠네, 그죠? 탄소, 이 탄소만 확인합시다. 됐어? 이쪽이 지각이었고요. 됐죠? 그럼 이쪽이 사람이겠네? 그럼 확인합시다. 자, 사람은요? 될까? 생명체는요? OCHN, OCHN, 그죠? O, 그 다음에 기역이 C, C 맞네, C, 그죠? 그 다음에 H, 수소 N. 됐다. 확인됐죠? 문제 없지? 갑시다. 자, 기역번에. 기역은 지각을 구성하는 주요 원소이다. 자, 기역이 탄소, 그죠? 탄소. 탄소가 지각의 주요 구성원소니? 지각의 주요 구성원소는 셈이 O, C, R, P 차려 나갔죠. 그죠? 주요 원소는 아니죠. 그죠? 됐어? 틀렸고요. 틀렸고요. 니은번에. 니은은 규산염 사면체의 중심 원자이다. 규산염 사면체, 규산염. 자, 규소와 산소로 되어 있는 거죠. 중심에 규소가 있죠. 자, 니은이 규소 맞니? 니은이 규소 맞네. 그죠? 맞고요. 자, 디귿번에 단백질은 기역이 중심이 되어 만들어지는 화합물이다. 자, 단백질. 화합물은 맞고요. 됐어? 단백질은 대표적인 탄소화합물이죠. 탄소화합물. 될까? 그러면 중심부에 뭐가 있고? 탄소가 있고, 주변에 수소나 산소나 질소 이런 게 있는 겁니다. 됐죠? 그럼 기역이 중심이래. 자, 기역이 탄소네. 탄소가 중심이네. 탄소화합물. 맞네요. 디귿번. 됐고요. 1번에 두 개의 규산염 사면체는, 자, 규산염 사면체가 두 개래. 니은을 공유하는 형태. 자, 한번 우리가 두 개를 한번 그려볼까? 자, SI, 여기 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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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iO4죠. 옆에도 똑같이 SI 있으면요, O, O, 요렇게, 그죠? 요렇게 하면 SiO4 두 개 맞네. 그죠? 누구를 공유하니? 산소를 공유하죠. 산소를, 그죠? 됐죠? 니은 공유. 자, 니은이 누군데? 니은이 산소니? 니은은 규소죠. 규소. 그죠? 산소를 공유하는 산소 공유. 틀렸지. 그죠? 될까? 따라서 2021 1학기 중간고사 동덕여고 14번 문제의 정답은 니은과 디귿이 맞습니다.